구두리가 학교 가고 나니까 심심하네. 뭐하지? 아, 구두리도 열심히 공부하고 있으니까 나도 짜자잔! 귀신 딱지놀이나 해야겠다. 딱지 두 개로 가위바위보! 김연남매는 빠, 그랜델은 묵! 김연남매 승리! 이번엔 선기끼리 가위바위보! 찰윤기는 빠, 망대 할아범은 묵! 찰윤기 승리! 이번에는 가위바위보! 인어는 빠, 늑대인간은 찌! 늑대인간이 역시 승리군! 신비, 니 지금 뭐하고 있노? 오, 금비 왔네? 뭐하긴! 귀신 딱지놀이 하고 있지! 으이그, 니는 언제까지 그래 놀기만 할 거고? 새로운 귀신이 나타날지도 모르는데 새로운 요술을 좀 만들든가 귀신에 대해서 공부 좀 하든가. 아, 싫어. 나 놀고 싶단 말이야. 으이그, 니는 안 되겠다. 내가 숙제를 좀 내줘야겠다. 어, 이 책은 뭐야? 신비 아파트에 나왔던 귀신들 복습이라도 좀 하라고 내가 들고 왔다. 그러면 열심히 풀어봐래. 다 풀 때까지 놀기 없기대. 오, 근데 이거 엄청 재밌어 보이는데? 신비아파트 고스트볼 제트 귀도 퇴마사 도전 마니아 클럽 퀴즈. 여기 나오는 퀴즈들 내가 다 맞춰버려야지. 역시 이 신비님부터 나오는군. 신비, 신비아파트는 곧 나라고. 금비, 내는 금비라칸데. 주비도 지미 너희에게 선물을 주마. 구두리, 어, 또 귀신이야? 구아리, 무슨 일이 생기면 언제든 도와줄게. 최강님,
더 강해져서 기억을 모두 되찾겠어.
이가은, 말하지 않아도 알 수 있어. 김현우, 네, 이번에는 퇴마사 W입니다. 이안,
뱀파이어 왕의 이름으로 널 처단하겠다.
리온,
세피르 가드의 힘.
사라, 그 오빠는 건들지 말지. 내가 좀 좋아하거든. 오, 이번엔 불의 기도도 있네. 한번 제대로 붙어보고 싶었거든. 사용 무기도 나와 있네. 화염비갑, 불속성이 깃든 검이 내장돼 있대. 철의 기도도 있고.
명령을 거스를 순 없소.
사용 무기는 금각철주. 단단한 강철 재질이라 공격력과 방어력이 우수해. 어, 기도고는 그림자로 나와 있네.
계획을 실행하라.
마지막은 기도현.
준비해. 그들이 깨어나고 있으니까.
이제부터 문제 풀면 되나봐. 일 교시 이해력 소환. 도깨비의 요술 큐브. 누구 큐브인지 선으로 이어보래. 이거 너무 쉽잖아.
금비, 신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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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금비, 금비 거라고. 돋보기에 있는 게 누군지 맞춰보는 문제군. 이건 딱 봐도 번개 추파카브라. 이건 번개 구묘기. 이건 번개 사름기. 이건 뭐지? 귀신이 어떤 식물이나 동물과 닮았는지 낱말을 찾아서 동그라미 하래. 오, 이건 재밌겠는데? 바람 제고랜턴은 당연히 호박이지. 호박이 어딨지? 아, 저기 있다. 세운기는 곰은 저기 있네. 늑대 인간은 늑대, 늑대는 저기. 백사첩은 뱀을 들고 있으니까 뱀. 저기 있고, 번개구묘기는 고양이, 고양이는 저기, 등석이는 쥐. 쥐는 벌써 동그라미 쳐져 있네. 이건 옆쪽과 똑같이 속성기를 소환해보라는데 이것도 너무 쉽잖아. 우와, 인간이랑 귀신 이름에서 공통으로 들어가는 낱글자를 찾아보래. 백사첩의 사랑, 사라의 사가 똑같아. 와이번의 이, 이안의 이, 이가 똑같네. 그림리퍼의 리, 리온의 리. 이번엔 몇 번째 줄에 있는지 맞추기. 신비는 앞에서 첫 번째 줄에 가운데에 있어요. 가은이는 두 번째 줄에 오른쪽에 있지. 강림이는 두 번째 줄 현우의 뒤에 있어요. 이게 정답이라고. 우와, 이번엔 진짜 문제가 나왔나봐. 신비아파트 마니아 클럽. 안녕 친구들, 퇴마사 W야. 신비아파트 마니아 클럽에 온 걸 환영해. 친구들을 위해 특별한 퀴즈 이벤트를 준비했어. 미리 말하지만 풀이 시간에 따라 점수가 달라지니까 빨리 정답을 맞추는 게 유리해. 네 문제를 모두 푼 시간과 맞힌 정답 개수를 확인하고 점수를 확인해보래. 칠 분 삼십 초 안에 네 개를 모두 맞추면 백 점이야. 그 정도면 쉽지. 일 번 고스트볼 X를 고스트볼 Z로 업그레이드 해주고 하리와 두리에게 파워큐브까지 준 도깨비는 바로 주비. 이 번 검은 집에서 만난 김연남매는 사용하는 힘이 달라요. 각자 어떤 능력을 가졌는지 선으로 연결해보세요. 뭐야, 색깔로 다 표시해놨잖아. 재호는 화염발사, 연희는 초음파 발사, 민규는 연기 발사지. 삼 번 어른들에게 목소리로 최면을 걸고 아이들을 잡아간 귀신이에요. 다음 중 어느 귀신인지 찾아서 체크 표시해보세요. 그건 바로 망태할아범. 하리는 파워큐브를 이용하여 특별한 힘을 가진 귀신을 소환할 수 있어요. 빈칸에 두 소환기의 공통된 속성의 힘을 써 이름을 완성하세요. 이건 번개 시건기, 이건 번개 쭈파카브라니까 정답은 번개.
일 분도 안 돼서 정답을 모두 맞췄어. 백 점. 우와, 귀신도감도 있잖아. 응, 귀신들의 조금 무서운 버전이다. 귀면남매, 번개 시건귀, 세운귀랑 번개 추파카브라, 망태 할아범. 응, 망태 할아범 진짜 무섭게 생겼다. 마지막은 동상귀. 자, 이제 이 교시 추리력 소환. 좀 더 어려운 게 나오려나? 귀면남매의 빠진 부분 찾기. 이건 재밌겠는데 저 부분은 이거 중에 이거다! 세 번째 거. 그럼 연희는 어떤 거지? 아, 얼굴 부분이 없네. 첫 번째 조각. 민규는 몸 부분이 없으니까 세 번째 조각 이거야. 오, 친구들 사진에서 갑자기 생겨난 사람이 있다는데 그게 사람으로 둔갑한 등석이래. 누가 등석이지? 아, 알았다. 여기 갑자기 둘이가 나타났잖아. 등석이는 바로 둘이. 이번엔 암호 해독이야. 힌트를 볼까? 반복된 낱글자를 찾아라. 반복된 수가 적은 낱글자부터 순서대로 나열하래. 이 글자에서 반복되는 글자는 여기 늑, 늑자가 계속 많이 보여. 어? 늑 하면 떠오르는 게 있는데. 그럼 그 글자도 있으려나? 아, 맞네. 여기 대, 대, 대자도 엄청 많다. 그럼 당연히 늑대 인간이지. 악기 대 소환기. 악기를 상대할 소환기는 누굴까? 그랜델은 시끄러운 소리 싫어하는 귀신이지. 당연히 번개 사름기. 인어는 물속에 있으니까 번개 악창기. 등석이는 쥐니까 번개 구묘기. 이건 날개가 생긴 소환기의 개수를 찾아서 숫자를 써보는 거네. 이것도 너무 쉬운데? 하리의 친구 중에 히읗 이응이 들어가는 친구가 누구지? 아, 현우! 죽었지만 승천하지 못하고 세상을 떠돌았던 귀신이래. 보기의 귀신 모습을 관찰하고 조각 그림에서 다른 부분을 찾아 동그라미 하래. 세운기랑 망태 할아범이랑 천륜기네. 오! 이 손은 등석이 건데. 이거 한 개 찾았고, 갑자기 동상기의 몸? 이것도 아니고, 이쪽에 또 동상기가 있네. 정답은 세 개. 이번에도 암호 해독이야. 누군가가 인어를 이용해 하리 가족을 위험에 빠뜨렸대. 여기가 출발.
왼쪽으로 한 칸, 위로 두 칸, 바로 귀. 이 번 글자는 위로 두 칸, 오른쪽으로 세 칸, 도. 삼 번 글자는 출발해서 오른쪽으로 한 칸, 아래로 세 칸, 현. 정답은 기도현이네. 오, 두 번째 신비아파트 마니아 클럽 퀴즈가 나왔네. 이번에도 빠르게 다 맞춰보자. 일 번 문제, 기억이 봉인된 퇴마사. 기억의 봉인을 풀고 힘을 각성하고 인물은 바로 최강님. 이 번 하리와 두리가 소환한 귀신. 속성이 다른 귀신을 찾아서 체크 표시, 속성 이름을 써보래. 중간에 있는 바람 제고 랜턴, 바람 속성. 삼 번 그랜델은 소음에 민감하고 등석이는 사람으로 둔갑하는 거대한 쥐 귀신이에요. 이들을 상대하려면 어떤 소환기가 좋은지 골라서 체크 표시. 그랜델은 번개 사름기, 등석이는 번개 구묘기지. 인간과 괴수를 오가는 반인 반수예요. 이름은 늑대인간이지. 뭐지? 이번에도 백 점! 귀신도감이 또 나왔네. 바람 재고랜턴, 그랜델, 번개, 사름기, 등석이, 번개, 구묘기, 늑대인간. 윽! 늑대인간 왜 이렇게 못생겨졌지? 자, 이제 삼 교시 사고력 소환. 와, 소환기들이다. 하리가 소환했다면 동그라미, 두리가 소환했다면 세모, 하리와 두리가 합체해서 소환했다면 네모. 하리는 번개 큐브를 들고 있으니까 하리가 소환한 귀신은 번개 추파카브라, 번개 악창기, 번개 시건기야. 두리는 바람 큐브를 들고 있으니까 두리가 소환한 귀신은 바람 재고랜턴, 바람 타랑기라고. 그리고 합체 귀신은 번개 매도확신이, 번개 바람 적당목기, 바람 웬디 세운기지. 이번엔 사고력 레벨 삼 문제야. 엄청 어려운가 봐. 하리 일행이 부화 등석이를 만드는 여왕 등석이의 둥지를 찾으려고 한대. 보기의 규칙을 보고 빈칸에 들어갈 일행을 찾아 써보래. 규칙 일. 가로 세로의 같은 줄에 겹치는 사람이 있으면 안 돼. 같은 줄에는 네 명이 모두 있어야 해. 같은 줄에 네 명이 모두 있어야 한다고 했으니까 여기는 신비. 이쪽 줄도 마찬가지. 여기도 신비가 빠졌네. 이제 여기 신비를 찾았으니까 이 줄에서 빠진 사람은 하리. 그럼 여긴 가은이. 이 줄을 보면 이 번이랑 A에 강림이랑 가은이가 빠져있어. 그런데 여기에 강림이를 넣으면 옆에 강림이가 있으니까 여기는 가은이 자리네. 이 번은 가은, A에는 강림. 이렇게 찾으면 된다고. 이 줄에서 빠진 사람은 신비, 이 줄에서 빠진 사람은 하리. 차근차근 생각해보면 쉽게 풀린다고. 소환기 기억력 테스트. 이해력 레벨 쓰리야. 이번에도 좀 어려운 것 같아. 주어진 시간은 사십 초. 이 귀신들의 위치를 잘 기억해야 해. 제일 중간엔 어두운 귀면인어, 그 위쪽엔 바람 타랑기가 있고, 오른쪽 위에는 강철 골렘, 왼쪽 위에는 번개바람 적당목기, 아래쪽 왼쪽에는 바람 웬디 세운기, 아래쪽 오른쪽에는 번개 시공기야. 이제 뒤로 넘기면, 우와, 이 문제를 풀어야 한대. 일 번 소환기는 모두 몇인가요? 분명 전부 다 소환기였어. 여섯. 비행이 가능한 소환기의 수는 바람 속성을 찾으면 될 것 같은데, 분명 바람 타랑기랑 번개바람 적당목기, 바람 웬디 세운기도 있었어. 이렇게 셋. 강철 골렘은 어둠 귀면인어의 어느 쪽에 있었나요? 아, 이거 기억난다. 오른쪽에 있었지. 사 번 오른쪽 아래에 엎드려 있는 소환기의 이름을 써보세요. 이것도 기억난다. 번개 시건기. 정답이 맞는지 다시 한번 볼까? 와, 전부 다 맞았다. 하리 일행이 지하철에서 천룡기를 만났대. 보기의 순서대로 놓인 일행을 찾아 선으로 묶으면 서로 힘을 모을 수 있대. 첫 번째 보기는 신비, 하리, 강림이 순서대로 돼 있고, 두 번째 보기는 금비, 두리, 가은이, 현우. 어디 있지? 여기 하나 찾았다. 여기도, 여기도 있네. 이번엔 대각선. 이쪽에도 있다. 모두 찾았다. 이번에도 사고력 레벨 쓰리. 어려운 문제 많다. 합체한 귀신의 이름을 찾아보래. 얘는 번개바람 적당목기니까 여기에 닭목기 찾았고, 적목기는 여기. 얘는 번개 매두억신이니까 여기 두억신이, 메두사는 여기 있네. 신비아파트 마니아 클럽 퀴즈 또 나왔다. 빠르게 풀어볼까? 일 번 파워큐브의 속성은 이건 번개, 이건 바람, 이건 어둠, 이건 불, 이건 강철. 이 번 뱀플프는 박쥐의 비행 능력과 늑대의 괴력을 모두 가졌어요. 뱀플프로 진화하는 귀신은 누구인지 찾아서 체크. 백사첩이지. 파워큐브랑 속성기를 선으로 연결해보면 되는구나. 번개는 악창기, 바람은 타랑기, 불은 와이번. 사 번 두 귀신의 공통점이 있대. 뭐지? 인어?
웬디고와 세운기? 아, 알았다. 인어 합체, 웬디고와 세운기 합체. 정답은 합체야. 이번에도 백 점. 귀신 도감 또 나왔네. 백사찹이랑 뱀포유프. 인어 일반형이랑 합체형. 윽, 일반형 인어 진짜 못생겼다. 번개 확창기도 있고, 바람 타랑기, 와이번. 마지막은 바람 웬디 세운기. 마지막 사 교시는 창의력 소환. 우와, 그림리퍼다. 숫자를 연결해서 그림리퍼의 모습을 그리고 색칠하래. 일부터 연결해서 동그랗게 그려볼까? 오, 벌써 완성됐다. 이제 색칠. 그림리퍼 완성! 번개 매독신이 색칠하기도 있었네. 이건 나중에. 우와, 이번엔 재고랜턴이 바람 외에 다른 속성으로 소환된다면 어떤 모습일지 상상해서 그려보래. 그럼 선택한 속성은 왠지 어둠 속성이 잘 어울릴 것 같은데? 재고랜턴의 무서운 모습이 그려져 있어서 이건 너무 그리기 어려울 것 같아. 그래서 귀여운 모습의 재고랜턴을 가져왔지. 얘를 변신시켜주자. 어둠 속성으로. 완성! 으흐, 난 어둠 재고랜턴. 윽, 완전 썩은 호박이 됐네. 망태 할아범한테는 어떤 속성을 주면 좋을까? 번개? 바람? 아니면 불? 아, 좀 더 생각해 봐야겠다. 세운기와 합체해요. 오, 내 마음대로 세운기 합체기를 만들어보는 거구나. 합체할 귀신은 그럼 백익이랑 해보면 어떨까? 속성은 번개? 그려볼까?
짠! 번개 배기 세운기! 나만의 합체 귀신을 그려보는 것도 엄청 재밌네. 이번엔 나만의 속성 합체기도 만들어보라는데 아무 귀신이나 합쳐도 되나봐. 짜자잔! 샌드맨이랑 합체 인어가 합체한 샌드인어! 수영도 잘하고 모래바람까지 일으킨다고. 네 번째 신비아파트 마니아 클럽 퀴즈! 이번에도 백 점 받아야지. 일 번은 무기 연결, 화염비갑은 불의 기도, 금각철추, 철의 기도, 사복검은 기도연이지. 보기의 귀신을 보고 합체하면 어떤 모습일지 찾아보래. 귀면남매랑 인어니깐 어둠 귀면인어. 설명을 보고 어떤 귀신인지 찾는 거네. 나는 탈것의 몸을 하고 있어. 나는 몸통을 자유자재로 분리해.
누군지 알겠다. 바로 철륜기. 기도현의 기술 이름을 적어보래. 검이 뱀처럼 늘어나서 상대를 포박하고 칼날이 원상태로 돌아오면서 상대에게 수십 개의 칼자국을 낸대. 이건 바로 만편분해. 두 번째 기술은 방어형 기술. 칼날을 회전시키면서 폭풍을 일으킨다. 이건 바로 현회선풍. 이번에도 백 점이야. 귀신도감, 철륜기, 번개 매도억 신이는 얼굴이 더 무시무시해 보여. 그림 리퍼도 멋있고, 강철골렘, 번개바람 적당먹기, 어둠 귀면이나. 우와, 이건 뭐지? 신비아파트 마니아 클럽 명예회원 인증서. 반갑습니다. 귀하는 신비아파트 마니아 클럽의 명예회원이 되셨습니다. 본 인증서는 본책을 소지하고 네 번의 신비아파트 마니아 클럽 퀴즈 미션을 모두 완료한 분에게만 주어지는 특별한 선물입니다. 오, 그런 거였어. 나 다 풀었는데. 그럼 이름 신비. 가입 등급은 뭐지? 그냥 마니아라고 적자. 이게 최고 등급이야. 가입 일시는 이천이십이 년 구월 이십사일. 역시 신비님은 똑똑하다니까. 공부 안 해도 될 걸 그랬어. 괜히 금비 때문에. 그래도 퀴즈 푸는 거 엄청 재밌었어. 아, 뒤쪽에 가입 등급이 나와 있었어. 새싹 회원, 성실 회원, 열렙 회원, 만렙 회원. 난 다 맞췄으니까 만렙 회원.